아, 안녕하세요. 제이드부츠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사요나라 타운이에요. 사요나라 타운을 한번 해볼까요? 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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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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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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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 부분만 한 번에 죽는다고? 난 이런 게 없지. 쉬어, 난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어, 재윤아, 아빠도 구경하러 왔다. 아, 뭐야, 아빠, 저리 가세요. 어, 재윤아, 아빠도 구경하러 왔는데 한 번만 구경시켜주면 안 될까? 안 돼요. 이놈의 자식이! 어, 죄송해요. 한번 구경하세요. 아이고, 재윤아, 그렇게 점프, 점프, 그렇게 잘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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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윤아 잘한다. 제가 이거 길을 다 알거든요. 아빠는 이거 못 깨죠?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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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이놈의 자식이 아빠를 놀려? 너 방금 침실의 방으로. 아, 싫어요. 쿠쿠로 삥뽕. 오, 좋지. 재윤아. 어, 엄마. 너 지금 밥 안 먹고 왜 게임하는 거야? 어? 엄마가 이 몸에 게임을 하지 말라고 했지. 어? 게임을 하면 머리도 나빠지고 공부도 못하고 너가 그래가지고 수학 빵점, 수학 시험 빵점 맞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무슨 소리? <laughs> 너는 넌 좀 이따가 이거 게임 다 하고 빨리 수학 공부나 해. 에. 어차피 엄마 말 안 들을 거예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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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친구야, 친구야, 이거 타고 하는 거야? 이거 쉽, 아! 내가 사요나라 타워는 못 깨도 이거 멜로님이 이렇게 시프트로 튀고, 어, 이거 멜로님이 한 것처럼 똑같이 해볼까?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 왜 이렇게 쉽지? 우와! 수! 재윤아, 아빠가 그거 하지 말라고 했지. 맞아요, 여보. 재윤이는 게임을 시키면 안 된다고요? 내가 말했잖아요. 아니, 엄마까지도 왜 그래? 아니, 재윤이가 게임을 조금 할 수도 있지. 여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재윤이는 게임을 못해야 된다니까요. 아, 엄마 아빠 방해하지 마세요. 저 게임 못하잖아요.
이놈의 자식이 감히 엄마 아빠한테! 죄송해요. 크크크. 일단 점프맵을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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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벌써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죠? 사요나라 보코노 베이비. 근데 이게 왜 사요나라 타운인지 알겠다. 이거는 사요나라가 쉬워서 그런 거야. 재윤아, 나와서 밥 먹어. 저 게임해야 돼요. 재윤아, 나와서 밥 먹어라잉. 아니 왜요? 아니 왜요? 에이, 어, 오. 일단 올라가고. 저, 저, 추, 추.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안녕하세요, 제트비입니다. 인사는 했잖아. 일단 여기에 보라, 예, 보라색까지 왔어요. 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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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해리포터, 더비, 더비, 더비. 오, 저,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 저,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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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저도미에, 어도바다, 제더미에, 언더바다, 잠더미에, 언더바다. 어, 투명길에 있네. 친구야. 친구야, 미안하지만 이거 내가 먼저 올라갈게. 오케이. 참춤도 완조 빨보사. 참춤도 완조 빨보사. 이거 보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참춤도 완조 빨보사. 참춤도 완조 빨보사. 이거 보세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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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참춤도 완조빨 암산. 참춤도 완조빨 재윤. 이거 보세요. 재윤아. 재윤아.
음, 음, 어, 이거 좀 어렵네. 슉. 그치만 나는 어렵지 않다. 사요나라 타워는 내가 깨겠어. 참신도 왕족발. 밟으면 안 되나 봐. What the? What? What? 여기까진 처음 오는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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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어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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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뭔가 했더니, 오, 쇼, 쇼, 쇼. 이렇게 올라가기. 이 정도야! 여러분들, 저 안 할 거예요. 이건 아빠가 해준다고 합니다.
재윤아, 이게 어렵지? 네, 어려워요. 재윤아, 아빠가 이거 도와줄게.
아이고, 여보, 이런 게임 같은 건 시키지 말라니까.
아니, 왜? 재윤이라면 소원 다 들어주지.
무슨 소리예, 여보. 그러면 안 돼.
재윤아, 너가 하지 마라.
아니, 왜요?
너는 노잼이니까.
어이구, 이렇게, 아이고, 재윤아, 이거 게임 좋구만. 아빠, 어? 아빠, 근데 이 게임 안 깨, 깨고 싶지 않아요? 오, 맞지? 그건 깨고 싶지, 맞지? 여러분, 저 이거 안 할 거예요. 여러분, 저 말 안 하고 진짜로 합니다.
오, 여기가 거기인가? 저 여러분 좀 짜증나네. 오, 여러분 이거 좀 이상한데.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깰 수 있을까? 여기, 여기 근처에서 죽었단 말이야. 아, 씨. 오늘은 못 깰 것 같아. 여러분, 사요나라 보쿠나 베이베이, 안녕히 계세요.